네, 반갑습니다. 아유, 과분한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는 할 말을 아, 못하고 살았습니다. <laughs> 이제 할 말이 한 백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면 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어, 했는데 나머지 이십 퍼센트 어, 만약에 했으면은 저는 저 아, 전광훈 목사님 <laughs> 같이 저기 <laughs> 들어가서 아마 아, 방송도 못하고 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저께 뉴스 보고 여러분들 많이 놀라신 분들 어, 있을 텐데 저는 어, 하나도 안 놀랐습니다. 음. 아, 왜 이렇게 늦었, 오히려 이렇게 늦었구나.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구나. 저는 오히려 그 유에스비 내용 밝혀진 거, 에, 유튜브에서나 저희 같은 놈들은 그 전서부터 그 유, 유에스비에 뭐가 담겼는지 어, 밝혀라. 도보다리에서 뭔 얘기를 했냐. 그리고 원전은 왜 폐쇄하느냐. 북한에 갖다 주려는 거 아니냐. 수천 번 얘기했을 겁니다 아마. 그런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가 어제 조선일보인가요? 나오니까 호들갑을 떨면서 뭐 국민의힘의 김종인 대표는 뭐 이적행위다, 뭐 경천동지할, 당신이 경천동지할 일이야. 이제 이제 알았대. 그리고 제일 야당의 대표라고 그 입을 놀리고 이제 알았냐. 다 알았는데 광화문의 뒤에 사진 보십시오. 다 알고 저렇게 진작부터 재작년, 작년에, 올, 에, 작년에 뭐 코로나 때문에 에, 많이들 못 나왔지만 얼마나 많은 이 보십시오. 이렇게 나와서 뭘 외쳤습니까? 에, 문재인 탄핵을 외치고 전광훈 목사는 문재인 간첩이다 그래서 고초도 많이 받으셨는데 이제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예. 그 드러난 게 도보다리에서 둘이서 김정은하고 얘기를 하는데 문 변호사께서 거기는 이제 다 어, 말하자면 기자들을 못 들어가게 하고 음성이 못 나오게 다 합의를 한 겁니다. 양쪽, 그다음에 기자단들. 기자, 기자단들이 먼 데서 이렇게 찍은 거예요. 그리고 음성 녹음은 못하게 하고. 그런데 어떻게 알아냈냐 하면은요, 음, 입모양으로 발전소, 발전소. 이게 그걸 이번에 드러났는데 야구 선수들이 왜 저 투수하고 어, 어, 포수하고 막 사인 교환하고 이럴 때 글러브로 가립니다. 이거 왜 가릴게요? 적, 적장이 저 다른 팀에서 얼굴 입 모양을 보면은 이거를 나오니까 소리는 안 들려도 그래서 이 글러브로 가리거든요. 근데 문재인 변호사는 이걸 가리키, <laughs> 가리질 않았어. 안 가리고 발전소 학을 그거를 기자들이 캐치한 겁니다. 그게 이제 이번에 나온 거고 이제 다른 거 다 나온 건 신문에서 이제 터뜨렸으니까 더 이상 설명 안 하는데요. 저는 이제가 저는 솔직히 지금부터가 문제인데, 왜냐하면은 저자들은 그런 사람들인 걸 우린 다 알았잖아요. 예, 저자들은 그런 준비해서 자, 원전 왜 지어줬겠, 저, 지어주려고 그랬겠습니까? 북한의 전기 모자라니까요? 뭐 그것도 좀 있겠죠. 예. 어, 북한에 뭐 저 뭡니까 핵 만들고 그러는데 옛날식 그 원전 기술이니까 최신형 원전 기술이 가서 조금 더 발전시키게요? 뭐 그것도 있겠죠. 예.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 가장 결정적인 거는 삼각동맹 완수를 위해서 지어주려고 그런 거다. 삼각동맹은 어디입니까? 중국, 북한, 여기 주사파. 이거를 완성하는데 우리가 원전을 없애고, 우리는 없앴지 않습니까? 없애고 북한에 지어주고 북한의 전기 사정을 걱정 없이 해주고 우리는 전기 사정이 나중에 중국에 수입할 수 있도록 하고, 그거는 이제 일부겠죠. 그렇게 해서 전기로 인해서 핵으로 인해서 삼각동맹을 해서 아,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어, 공산사회주의 체제로 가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문재인 변호사가 아, 자기, 에, 자기가 목숨 걸고 이 일을 한 거예요. 안 들킨다고 생각하고 했겠습니까? 천만에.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들켜도 좋다. 언젠간 들킬 것이다. 내 임기 내에 안 들키고 하면은 나는 역사적 사명을 완수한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시진핑과 김정은과 문재인 변호사는 에, 이 행동을 옮긴 겁니다. 당신이 들켜도 이건 아니 자살폭탄 테러하는 사람들이 무슨 안 들키려고 자, 이거 땡겨요. 자기가 죽는 걸로 땡기는 건데 이 양반은 아 언젠가는 드러난다. 정권 바뀌면 드러나는 게 아니라 뭐 몇십 년 후에 기분 아니 저 운이 좋으면 몇십 년 후에 드러나고 운이 나쁘면 자기 임기 내에 드러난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도 난 강행한다. 그리고 지금 청와대에서 아마 아 조금 일찍 드러났네 하면서 작전회의들을 하고 있을 겁니다. 누구하고 할 거는 뭐 여러분들 이름 안 돼도 아시죠? 그런데 이제 이제 우리가 큰일인 게, 자, 미국은요 그래도 우리보다는 훨씬 나아요. 왜냐하면 부정선거가 있으니까 국민들이 일어나잖아요. 국민들이 일어나니까 어, 그 deep state라고 저는 뭐 여기서 주장하지는 않겠습니다만 하여튼 그 부정선거를 저질렀던 어떤 그 큰 세력이 아, 언론도 뭐 어느 정도 영향력 미치는 그런 세력이 어 이거를 프레임을 바꿔 씌워서 폭동으로, 의회 폭동으로 몰고 가잖아요. 그렇지만 위대한 미국 시민들은 그래도 의, 의사당을 점령하고 뜻은 이루지 못했지만 그래도 항거했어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항거했고 그 밑에 뭐 부통령서부터 쭉 뭐 폼페이오 국무장관이고 뭐 다 변호사들이고 지도층이 항거했어요. 당도. 그러니까 미국은 패권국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정선거 이번에 밝히진 못했어도 언젠가는 밝힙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일어나요. 근데 우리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미안한 얘기지만 의사당 점령했습니까? 미안한 얘기지만 야당의 지도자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입 뻥끗이나 했어요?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 무슨 문제냐면, 자, 이게 다 같은 거거든요. 부정선거, 북한에 원전 지어주는 거, 삼각동맹, 이게 다 같은 맥락에서 스텝 원, 스텝 투, 스텝 쓰리 이게 같은 작전이에요. 작전인데 이 작전에 하나도 가만히 있다가 우리 같은 놈들이 주장해봐야 저거 가짜 뉴스라고 극우 꼴통이라서 얘기한다고 그러고 조선일보에 좀 나니까 이제서 호들갑 떨고 뭐 경청동지할 이적 이제 이래니까 큰일 났는데 저는 제이공화국 때가 생각납니다. 그때 또 부정선거가 있었어요. 예, 이승만 대통령을 당선시키기 위한 부정선거는 아니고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한, 부통령을 당선시키기 위한 부정선거였어요. 자세한 얘기는 안 합니다. 시간이 없으니까요. 그랬는데 그때 군대까지 부정선거에 동원이 됐어요. 군 육십만 표를 갖다가 얹어줬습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장군이 그때 소장이었죠. 전군 운동을 벌입니다. 군 쇄신운동 같은 거죠. 어떻게 군이 정치에 개입하고 부정선거에 개입할 수 있느냐. 이건 참을 수 없다. 그래가지고 말하자면 계획을 합니다. 그래서 김, 어, 김종필 제이피한테 공부해라. 뭘 공부하게 할게요? 혁명을 공부하라고 하는 겁니다. 일본의 메이지 혁명, 그다음에 프랑스 혁명, 또 러시아 혁명, 이걸 쭉 공부해서 한국적 혁명이 어떤 게 좋은지 공부해라고 은밀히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김종필은 머리가 좋으니까 주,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나라를 살린 겁니다. 그런데 지금 준비하는 팀이 있을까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가 여기서 많이 외쳐요. 예, 광화문에서 많이 외쳤어요. 예, 윤석열이가 뭐 많은 증거 잡고 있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번에도 중요한 건을 하나 한 건데 최재형 감사원장하고. 그러나 나라를 살릴 계획을 하고 있을까요? 한 사람이라도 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 점에서 제이공화국 때는 그래도 우리가 운이 좋아서 박정희 장군이 계획을 그 엉망진창인 나라를 되돌릴 수 있는 계획을 해서 살았는데 지금 자 원전 이거 터졌어요.
이거 터졌는데 한번 지켜보십시오. 내일서부터 어떻게 하나. 월요일서부터 국민의힘이 어떻게, 그냥 입으로만 떠들 겁니다. 뭐야 또 김종인 나와서 뭐 주호영이 나와서 입으로 아예 안 봐도 비디오예요. 그리고 신문 떠들고 뭐 유, 유튜브 국민대회 뭐 이건 막 밤낮 하겠죠. 그래서 무슨 계획을 하죠? 어떻게 해야죠? 저는 그래서 제안을 합니다. 그때 계획했듯이 지금 계획해야 되는데 에, 저는 그 쥐두새도 모르게 임시정부를 수립해야 된다. 지금 왜냐하면요, 미국은 민주당, 공화당의 양당 체제가 몇백 년 이어왔기 때문에 민주당의 이, 일부라든가 어떤 뭐 거대한 세력이 부정선거를 저질렀어도 그걸 테이크아웃해서 미국을 패권국으로 계속 유지하고 하는 시스템이 작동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미안하지만 문재인이 저런 이적죄가 지금 터졌어요. 지금 빙산의 일각 터진 겁니다. 계속 나올 때 이제 무너뜨려야 되는데 무너뜨리지도 못하고 설령 무너진다. 이제 레임덕이 왔으니까 설령 무너진다 해도 그 다음은 더 걱정이에요. 네 판이냐 내 판이냐 개판이냐 그냥 뭐 우파에서도 삼, 사 분열돼서 싸우고 난리 나고 백세 명 가지고 네, 있는 저 국민의힘은 국민의 짐이 돼가지고 아무 일도 못하고 그렇다고 대안 세력도 없고 우왕좌왕하다가 뭐 또 이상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는 과감하게 임시정부를 쥐두새도 모르게 만들어서 여기는 군도 포함되고요. 경찰도 애국 경찰 간부도 포함시켜야 돼요. 그래서 경찰서부터 에, 그 임시정부에서 소요 사태가 났을 때 지금처럼 우리 광화문을 막는 게 미국 보셨죠? 뚫어줬어요. 경찰이. 미국 경찰이 얼마나 무서운 경찰들인데 반항하잖아 쏴요. 현장에서 쏴버려도 경찰이 쏘는 거는 아니 뭐 가끔가다 흑인 뭐 과잉방어한 거 가지고 논란이 되지만 경찰이 무섭습니다. 쏩니다. 근데 경찰이 펜스 그냥 열어줘요. 이렇게 하죠. 바리케이트 열어줬어요. 그 폭도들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열어주는 경찰이 나온 건 왜 나왔겠어요? 아, 이거 부정선거다. 민주주의 훼손된 거다. 그래서 열어줘. 군도 바이든이 취임식 행렬이 지나가는데 뒤로 돌아서서 침태태 배드 그 동영상 나왔죠? 그 가짜 동영상 아니에요. 미국 군인들이 얼마나 애국하는데 군인들이 어디 길거리 지나가면 박수 쳐줘요. 비행기에서 타도. 그런데 자기 대통령 통수권자 최고의 사령관이 지나가는데 침을 태태 뱉고 다리 쩍 벌리고 뒤돌아서 있다고요? 천만에. 왜냐하면 부정으로 이루어진 대통령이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는 그런 군. 전부 군인이 그런 건 아닙니다. 일부 군인들이, 일부 경찰들이.
일부 검사들이. 자, 우리도 임시정부를 만들어서 이건 대놓고 해도 좋습니다. 숨어서 해도 좋고요. 왜냐하면 대놓고 이적 행위를 한 청와대 주인이고 그 밑에 대깨문 주사파들이니까 대놓고 막아야 돼요. 이제는. 이제는 시간이 없습니다. 이젠 저들은요, 자기들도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나라를 이끌어가지 않을 겁니다. 천만에 무슨 뭐 선거로 다음에 뒤집으면 된다고 해? 아이고, 한가한 소리하고 앉았네. 선거, 부정선거 하는데 무슨 놈의 선거. 백세 명의 야당, 국민의힘, 그게 대안세력이에요? 지도자 거기 누가 있습니까? 서울시장 선거, 안철수, 무슨 놈의 안철수가 시장 된 뭐가 어떻게, 아휴, 안 된다니까 이제 위기의 상황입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임시정부를 만들어서 거기에 지도층은 예를 들어서 에, 뭐 삼두마찰 저는 방송에서 항상 주장하는데 에, 전광훈, 윤석열, 최재형 삼두마차로 그 에, 과거에 참 어려운 시절에 뭐 이승만, 김구 등등해서 이렇게 에, 집단 지도 체제를 만들어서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렇게 하다가 하여튼 이승만 대통령이 정권을 잡았습니다만 정권은 누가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나라를 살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삼두마차가 임시정부의 말하자면 수장이 돼서 군, 경, 검찰 이런 데서부터 장악을 하기 시작해서 뒤집어졌을 때 나라가 흔들리지 않고 북한 김정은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지금부터 만들지 않으면은 급작스러운 사태에 됐을 때 어 하고 어 하고 북한에 하고 합방이 되고 중국의 영향력 하에 이렇게 어 하다가 넘어갑니다. 아니 뭐 고종이 무슨 뭐 대한민국을 일본에 남기려고 남겼어요? 아, 그런 바보가 있어. 거기 이완용이는 아니 지가 진짜 나라 팔아먹으려고 그랬을까요? 걔 딴에는 지 딴에는 애국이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결국은 나라 팔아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어 하다가 어 하다가 중국, 북한 주사파의 삼각동맹에 꼼짝없는 우리 노예 신세가 됩니다. 자유를 못 느끼면 그게 노예예요. 무슨 뭐, 자, 시간이 없습니다. 호들갑 떨지 말고 차분하게 준비하십시다. 그리고 국민들은 그 차분하게 준비하는 지도층을 밀어주고 삼일절이 분기점입니다. 삼일절 날 폭풍을 한번 국민들의 폭풍을 보여서 한번 확 흔들어 놔야 됩니다. 흔들어서 적진을 완전히 분열시키고 우리의 임시정부 하는 팀들의 사기를 충천시켜서 목숨 걸고 나가게끔 삼일절 날 여러분들이 온라인이 됐든 오프라인이 됐든 일 인 시위가 됐든 애플리케이션이 됐든 삼일절 날 무너뜨립시다. 시간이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이봉규 박사님.